내가 요리를 얼마나 할지 모르지만 이 주방기구들을 잔뜩 사왔어요. 예, 요거는 이제 그 요리용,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가 뭐 뭐를 할까요? 뭐 튀김 같은 거 기름 넣고 이렇게 하려고, 네, 뭐 튀김 같은 거 하려고 이렇게 사왔고요. 요거 음. 그래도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. 비싼 것들로 다 뭐 싼 거 아닙니다. 이것도 순수한 수댕이인데, 수댕 이제 여기다 전골 같은 거, 또 라면도 끓여 먹고 뭐 그, 그, 저 여러 개씩 끓여, 끓이는데 필요하잖아요. 뭐, 뭐 다섯 개를 끓인다든가 전골 같은 거 이제 해 먹으려고 이렇게 했고요. 글쎄요, 뭐 얘가 얼마나 해 먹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했어요. 요거는 오래전에 이거 귀농할 때 뭐 일 년 후엔가 샀는데 녹이 슬었어요, 벌써. 이렇게 한 번도 안 써가지고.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여기다가 또 그, 그 불고기 같은 거 이렇게 구워 먹고, 고기 구워 먹는 걸로. 예. 그러니까 이제 그 솥단지, 솥단지 대용으로 만든 거죠, 이게. 솥단지 대용으로 만들어서 한 번도 안 썼어요. 이게 이 그 금액 붙은 딱지도 이게 아직 안 벗겨졌네요. 이것도 하려고 이렇게 해. 별거 다 샀어요. 이거는 이제 뭐 떡볶이라든가 뭐, 뭐 호떡을 구워 먹는다든가 뭐 부침개, 특히 뭐 후라이, 그 계란 후라이도 되고요. 이렇게 이제 스댄이에요. 이것도, 이것도 스댄, 순수한 스댄, 자석에 안 붙는 스댄이에요. 스댄. 좀 두꺼운 걸로 해서 샀고요. 네, 이렇게 주방용품을 이렇게 샀습니다. 무쇠 후라이팬인데요. 미국산이에요. 미국. 미국서 이제 가져온 건데, 그 직구한 거예요. 직구. 해외, 해외 직구 이제 그 쇼핑을 해서 산 겁니다. 이게.
그러면 뭘 먹어? 사 먹어야지.
가야겠다, 이제. 가야겠어, 이제. 세 시. 여기 무쇠 후라이팬. 네. 미국 거 무쇠 후라이팬이고요. 네, 이렇게. 요게 얼마인지 모르겠네. 사만 팔천 원인가 그렇게 줬습니다만. 사만 원인가 오만 원은 아니고요. 이렇게.
그건 내가 써 나머지는 안 썼어.
음. 유에스에이 뭐 미국 거겠죠 뭐. 무거워요. 상당히 무거워요. 어?
유에스에이요?
상당히 무거워요. 그래서 한 번도 안 썼어요. 이제 길래 가지고 후라이팬을 써봐야죠. 네. 이게 잔뜩 샀어요. 이거 너무, 너무 많이 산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걸, 이거를 여기다가 요리를 언제 다 해 먹죠? 아무튼 이렇게 사서 뭐 여러 가지를 한번 해 먹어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, 뭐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렇게 준비를 해 봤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평일날 내려와 있습니다. 이렇게 시골에. 그 오늘이 금요일이고요. 평일날 내려와서 이렇게 조금 하고 올라가려고요. 오, 오, 오늘, 오늘 새벽에 내려왔어요. 새벽에. 그래서 보령시에 뭐 보령시에서 뭐 좀 서류 준비할 게 있어서 평일날 내려왔습니다. 지금 일요일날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온 김에 조금 하고 가려고 그냥 뭐 이거 자재 같은 것도 일요일날 특히 못 사는 것들 좀 사다 나르고 뭐 베니아판 같은 거 좀 사다가 놓고 조금 하고 있다가 저녁 먹고 가야죠. 네. 아무튼 여기에 이제 구정 전이에요. 지금 뭐 일주일만 있으면 구정이네요. 아무튼 이제 구정 전에는 마지막 내로 그 마지막 내려오는 것 같고요. 뭐 맨날 보여드리는 풍경이라 뭐 그렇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산 전체가 그냥 뭐 안개로 자욱합니다. 뭐 멀리 보이지도 않고요. 네. 봄 날씨예요. 봄 날씨 참 희한하죠. 봄 날씨에 이렇게 그 바위솔들은 예, 완전 그냥 이렇게 쭈그러들어서 움츠려 있고요. 음. 요즘 뭐 특별히 촬영할 게 없어요. 뭐 제가 창고도 짓고 해서 뭐 그거 이외에는 뭐 특별히 한 게 없습니다. 음, 비가 꽤 왔어요. 꽤 와서 날씨가 상당히 푹하네요. 비가 와서 그런지 푹하고 뭐 습한 날씨예요. 그냥 우중충하고 네, 그렇습니다. 뭐 이 연못도 꽉 찼고요. 물이 가득. 네, 비가 꽤 왔어요. 비가. 그래서 이렇게 바위솔들이 뭐 봄, 봄인 줄 알고 이렇게 약간 생기가 있네요. 이렇게 보시면 약간 생기가 있어요.
이제 봄에 잘 다듬어야죠. 음. 올해는 그 십이월 달이 좀 추웠고요. 지금은 올해는 이대로 그냥 어쩌면 큰 추위 없이 넘어갈 것 같기도 하고요. 음. 네. 음, 지금 그 일월 달 겨울 한 복판인데 이렇게 푹해서 뭐 되겠습니까? 이게 진짜 푹하네요. 네. 이 창고도 지난주에 이렇게 해놨는데 고양이들이 안 들어갔네요. 네, 뭐 짐승들이 안 들어갔어요. 잘 된 것 같아요. 잘 된 것 같아요. 네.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비가 오면 이쪽에 틈새가 있어서 이렇게 뭐 어쩔 수 없어요. 이건 비 오면 이렇게 흐르게 여기 땅바닥을 해놨어요. 네. 좀 습도가 있겠죠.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여기가. 네, 비가 안 오다가 조금씩 오네요. 이제 또. 아, 참. 비가 오지 말아야 하는데 지금 눈이 와야 할 시기인데 비가 오잖아요. 참말로. 네. 뭐 바위솔들은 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노상에서 올해는 진짜 하나도 안 들여놨어요. 온, 그 온실로 올해는 하나도 안 들여놨어요. 다 노상에다 그냥 다 지금 놔뒀습니다. 네. 다 노상에다 놔뒀어요. 연뿌리 연못도 얼음이 다 녹았네요. 날씨가 푹하니까. 네. 얼음이 다 녹았어요. 비가 와서 올해는 나무들이 이런 그 나무들이 죽은 나무는 없겠네요. 네. 작년 겨울은 바짝 말라서 진짜 가물었어요. 네. 그래서 작년에 나무들이 몇 그루 죽더라고요. 네, 너무 가무니까. 네. 다 녹았어요. 이렇게 다 녹았습니다. 이 이거를 연잎을 제거했어야 하는데 이걸 아, 안 해가지고 좀 그러네요. 이게 그 여기서 썩어도 어차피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. 이게 썩어도 연못에서.
음. 그냥 뭐 온통 안개가 껴가지고 뭐 앞이 안 보여요. 구정에는 그냥 서울서 보내려고 해요. 여기 안 내려오고. 그 교통들이 복잡하고 그런데 뭐 움직여봐야 길거리에서 시간 다 보낼 것 같고요. 네. 이제 구정이 멀지 않았는데요. 구정에 가족님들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구정 보내시기 바랍니다. 또 안전운전 하시고요. 네. 저도 뭐 서울에서 장남이라 뭐 어머님 아버님이 뭐 안 계시니까 제가 음, 구정에 이제 차례를 지내야 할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서울에 종일 있을 것 같아요. 연휴 동안. 네. 작년에 심었던 소나무가 글쎄 이쪽 앞쪽은 좀 그래도 이쪽 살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 한번 내년에 봐야 할 것 같네요. 네, 상황이 어떨지. 살을 것 같기는 해요. 네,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. 뭐 지금은 이렇게 영상을 뭐 그 반복해서 올려드리지만 내년 어, 삼월 달 되면 확 달라질 거예요. 내용이 좀 기대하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또 많은 기대를 하실 것 같아서 또 그것도 걱정은 되지만, 아무튼 좀 확 달라지게 그 내용 면에서 그 확 달라지게 좀 할 계획이니까요. 그 기대는 조금은 하세요. 많이는 하실 필요 없고 <laughs> 좀 열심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열심히 준비 중에 있어요. 아, 아무튼 올 이제 새해 들어 세 번째네요. 오늘은 뭐 보령시의 예, 뭐 사무적인 문제 때문에 예, 볼일 보러 잠깐 평일날 이제 내려왔고요. 어, 내려왔는데 뭐 카메라도 준비 안 하고 그냥 보령시에 그냥 일만 보고 올라갈까 하다가 잠시 들려서 뭐 조금 그 뭐 할 것 있는 거 조금 하고 마무리하고 저녁 먹고 올라가겠습니다. 아무튼 구정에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정에 예, 즐겁고 행복한 구정 보내시고요. 또 가족들끼리 예, 화목한 예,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